안녕하십니까. 매일신문 뉴스 한송입니다. 첫 소식입니다. 지난 십칠 일 독도 남서쪽 일 점 사 킬로미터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이 좌초됐습니다. 해경이 함정을 급파해 모두 구조했지만 선원 한 명이 숨졌습니다. 독도 인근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이 좌초돼 한 명이 숨지고 여덟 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오후 열 시 오십오 분쯤 독도 남서쪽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사십 톤급 어선이 긴급 구조 요청 뒤 교신이 끊겨 해경이 함정을 급파해 구조 작업을 벌였습니다. 해경은 사고 발생 두 시간 반 만에 한국인 선원 일곱 명 등 선원 아홉 명 전원을 구조했지만 병원으로 옮겨진 마흔여섯 살 김모 씨는 십팔 일 새벽 다섯 시쯤 숨졌습니다. 선장 이 씨 등 나머지 여덟 명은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. 사고 당시 현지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돼 초속 십에서 십이 미터의 바람과 최고 삼 점 오 미터의 높은 파도가 일어 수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경찰은 현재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